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그룹 빅스 라비가 병역법 위반 혐의로 입건된 가운데 그가 가짜 뇌전증 진단을 받도록 알선한 병역 브로커 일당의 의뢰인 중 한 명인 것으로 확인돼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병역 브로커 구모 씨와 김모 씨는 의뢰자들이 가짜 뇌전증 진단을 받도록 알선하는 과정에서 돈을 받아 병역 비리 사건을 펼쳤습니다. 서울 남부지검 형사부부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 브로커 구모 씨를 구속 기소했습니다. 구 씨는 병역 의무자들의 질병 증상 등을 허위로 꾸며 병역 면제 혹은 감면받을 수 있도록 한 혐의를 받았습니다. 병무청과 서울 남부지검 합동수사팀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일 김모 씨의 구속영장을 청구했고 영장 실질심사가 끝난 뒤 김모 씨는 질문을 던지는 기자들을 향해 죄송합니다라고 답변했습니다. 구모 씨와 김모 씨는 서울 소재 한 대학병원 신경과 의사를 지정해 의뢰인에게 소개한 뒤 이 의사로부터 뇌전증 진단을 받아 병역 면제를 받도록 했습니다. 복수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이 과정에서 병역 면탈 혐의로 구속된 브로커 일당은 자신들에게 상담을 받으러 온 이들에게 유명인과 법조계 자녀들의 신체 등급을 낮춰줬다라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뇌전증은 대중들이 흔히 알고 있던 간질 질환으로 사회적 편견을 바꾸기 위해 용어가 변경되었습니다. 뇌신경 질환인 뇌전증은 뇌신경 세포가 일시적으로 이상을 일으켜 의식을 잃거나 발작 등의 증상을 일으킵니다. 문제는 뇌전증의 특성상 뇌파 검사로 진짜 뇌전증 환자를 백 퍼센트 가려내기가 힘들다는 것. 뇌전증 환자의 뇌에서 일어나는 합선은 불시에 가끔 일어나며 지속 시간도 짧습니다. 크고 작은 발작이 있는 뇌전증 환자라도 뇌파 검사를 통해 이상 증상이 나타나는 그 순간을 포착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유로 예방 차원에서 전문의가 아닌 의사들이 진단을 내리는 경우가 많다 보니 이 허점을 병역 기피에 악용하는 경우가 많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그나마 검사를 여러 번 하면 포착할 확률이 높아지는데 이에서 삼 번 검사하면 전체 뇌전증 환자의 육십 퍼센트 정도를 가려낼 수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병무청 법무관을 지냈던 윤병관 변호사는 이와 관련해 이천이십삼 년 일월 구일 와이티엔 뉴스 에프엠 슬기로운 라디오 생활에 출연해 뇌전증 같은 신경계 질환은 심각성이나 거짓 여부를 엠알아이 검사나 뇌파 검사로 판단하기 상당히 어렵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윤 변호사는 실제 뇌전증 환자 절반 정도가 엠알아이 판독 결과 이상 소견이 없다고 나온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윤병관 변호사는 이어 그래서 전문의도 환자의 임상적 증상이나 양상을 보고 뇌전증을 진단한다라며 이를 악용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윤 변호사의 설명에 따르면 몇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장기간에 걸쳐 허위 처방과 일일구 신고 이력증을 만들어서 병역 면탈 행위를 시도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실제 뇌전증 환자 또는 환아의 가족들은 병역비리에 해당 질환을 악용했다는 소식에 분노와 울분을 표하고 있습니다.
관련 정보를 함께 공유하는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환자 본인과 가족들은 하루하루 마음 졸이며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의 고통을 병역 기피에 이용했다는 사실에 억장이 무너진다. 정말 절망적인 소식입니다 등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커뮤니티의 한 회원은 지금 다섯 살인 우리 아들 성인이 되어서도 군대 못 갈까 걱정인데 남의 아픔을 저런 식으로 이용하냐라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번 논란에도 불구 뇌전증 환자가 군복무를 할 경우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뇌전증에 대한 군복무 면제 기준을 강화해선 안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대신 병역 기피자에 대한 처벌을 강화해야 한다라고 대안을 제시하고 있으며 실제 뇌전증을 앓고 있는 아들이 있다는 한 누리꾼은 병역 판정 검사 우편물을 받았는데 군대에 간다면 걱정스럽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이일 검찰과 병무청 합동수사팀은 최근 라비를 병역법 위반 혐의로 입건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엄마 혼자서 고민이 많다라는 글을 올려 근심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병역 면탈 혐의로 구속된 브로커 일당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라비가 연루된 정황이 포착된 것. 합동수사팀은 라비가 브로커 일당을 통해 뇌전증을 앓고 있다라며 재검을 신청하는 방식으로 신체 등급을 낮춰 결국 사 급 보충역 판정을 받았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기소된 구모 씨의 휴대전화를 포렌식하는 과정에서 라비가 구모 씨에게 병역 관련 상담을 의뢰하고 조언을 받은 정황과 라비의 병역 판정 관련 서류 등이 발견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이일 라비의 소속사 그로블린 측은 해당 의혹과 관련해 앞서 보도를 접한 후 당사는 면밀히 관련 내용에 대해 파악 중이라고 입장문을 냈습니다. 그로블린은 빠르게 입장을 말씀드리는 것이 마땅하지만 관련 내용이 국방의 의무와 관련된 일이기에 우선 상세 내용을 파악한 후 자세히 설명드리는 것이 도리인 것 같아 현재 상세 내용을 파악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이와 관련해 요청이 있다면 언제든 성실히 조사에 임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라비의 입건 소식에 과거 브로커 구모 씨가 온라인 상에서 라비의 입대와 관련해 작성한 글이 뒤늦게 조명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생으로 올해 나이 삼십일 세인 라비는 입대를 앞두고 있던 이천이십이 년 오월 자신이 고정 출연 중이던 케이비에스 일박 이일 시즌 사에서 하차했습니다. 당시 일박 이일 제작진은 멤버 라비 씨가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 프로그램에서 하차하게 됐다라고 밝혔고, 이후 오 개월 뒤인 이천이십이 년 시월 라비는 사회복무요원으로 대체 복무를 시작했습니다. 입소 당시 라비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건강상의 이유로 사회복무를 통해 국방의 의무를 다할 예정이라며 팬들에게 인사를 남겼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모 씨는 한 누리꾼이 포털 사이트에 일박 이일 전 멤버 라비와 현 멤버이자 배우 나인우이군 입대에 대해 올린 질문글에 답변을 남겼습니다.
일 군행정사 분야 최초 올해를 빛낸 인물대상 수상자 군전문 지식인 구 대표라고 자신을 먼저 소개했습니다. 구모 씨는 대한민국 넘버. 해당 글을 남긴 시기는 라비의 입대 날짜와 복무 방식이 알려지지 않은 시점이었으나 구모 씨는 라비님은 올해 오월 말쯤 사회복무요원 입영 예정이라는 정확한 답변을 남겼습니다. 구모 씨는 이와 함께 추가 질문 시 친구 추가해서 질문해주시면 병역법부터 국부령 병역 판정 규정에 의한 정확한 추가 무료 답변 즉시 드린다라고 홍보를 하기도 했습니다. 구 씨는 지식인 프로필란의 병역 브로커를 암시하는 듯한 군병역 신검재검 병역 판정 일 위, 신검재검 분야 병역 처분 일 위, 군전문행정서 병무행정 분야 일 위 등의 해시태그를 달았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병역 브로커 일당에 대한 조사 과정에서 병역 감면을 받은 의뢰인 중에는 고위공직자와 법조계 자녀, 스포츠 선수, 연예인 등 칠십 명에서 백 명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프로배구 오케이금융그룹 소속 조재성은 거짓으로 뇌전증 증상을 호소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재검에서 사회복무요원 판정을 받았습니다. 조재성은 이 과정에서 구 씨의 도움을 받았으며 검찰 조사에서 사실상 범행을 시인하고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조재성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진심으로 사죄드린다. 저는 병역비리 가담자로 시작하는 장문의 글을 올렸습니다. 용서받지 못할 너무나 큰 죄를 저지르고 말았다. 해당 글에서 조재성은 그동안 한 시즌만 더, 한 시즌만 더 뛰자는 마음으로 입대를 연기해왔다라며 당장 입대해야 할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포털사이트에 입영 연기에 대해 검색하다 포털사이트가 군병무민원 전문 상담사와 온라인 상담을 했다라고 브로커와 접촉하게 된 과정을 밝혔습니다.
인증하는 전문가를 알게 되었고.
국내 축구 프로리그 K리그를 뛰는 A씨도 해당 브로커 일당을 통해 병역 기피 혐의로 검찰 조사를 받은 것으로 확인됐으며 A씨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 소속 구단을 통해 이를 프로축구연맹에 자진 신고했습니다. 연예인 중에는 아이돌 래퍼에서 신상이 밝혀진 라비 외에도 이십 대 남자 배우가 수사 대상에 포함됐다고 알려져 파장은 더욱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검찰은 이외에도 승마와 볼링 선수 등도 이번 비리에 연루된 것으로 보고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